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시티 육공일육공 정글 이동 실험실입니다. 박스 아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사백이십육 개, 그리고 minifigure 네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칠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시티 제품답지 않게 브릭수 대비 가격이 너무 높죠. 너 개인적으로 깜짝 놀랐어요. 이 제품의 정가를 보고. 그런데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약이라든가 어, 악어 피규어, 그리고 식충식물의 브릭이, 어, 흔치 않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높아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비싼 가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기가 참 없습니다. 저도 그 덕분에 할인을 받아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네요. 박스 뒷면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연출샷이 나와 있고 기믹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기믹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핵심적으로 몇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나쁜 구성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 다양한 장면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폭포의 표현이라든가 이동식 실험실의 표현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돌아와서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minifigure 네 개가 나왔습니다. 과학자, 남자 탐험가, 여자 탐험가, 정비사입니다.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과학자입니다. 과학자는 손에, 한쪽 손에 이렇게 투명 브릭에 프린팅이 들어간 나침반을 들고 있어요. 이게 노스 웨스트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나침반이 있고 한쪽 손에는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있습니다. 의상 프린팅 굉장히 괜찮고요. 어, 이걸 살짝 벗겨서 자세히 보시면 얼굴 쪽도 이렇게 땀이 표현된 게 보이실 겁니다. 네, 보이나요? 네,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빛이 강해서. 그리고 볼 쪽에 이렇게 상처 같은 것도 하나 들어가 있어요. 돌려보시면 이렇게 후드 그려져 있고요. Two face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에서 제일, 제일 그래도 귀엽게 나온 미니피규어가 아닌가 싶어요. 헤어스타일은 이렇게 깜장색 머리, 이렇게 결, 결이 잘 나타내 있네요. 아마 여자 캐릭터인가 봐요. 뒷면 얼굴 보시면 이렇게 입술이 어, 분홍색으로 칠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자 캐릭터, 머리카락이 좀 짧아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여자 캐릭터인 과학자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남자 탐험가입니다. 손에는 이렇게 노를 하나 들고 있고요. 어, 카약을 타기 때문에 이렇게 소품으로 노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안전조끼를, 안전조끼가 아니라 구명조끼 같은 걸 하나, 어, 하고 있고요. 웃고 있는 얼굴을 하고 있네요. 뒤쪽 보시면 이렇게 프린팅이 세세하게 잘 들어간 것 보실 수 있습니다. 뒤통수가 드러나기 때문에 two face는 아니고 이렇게 one face만 하고 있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남자 탐험가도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자 탐험가입니다. 얼굴은 씩 웃고 있고요. 이렇게 손에 칼 하나 들고 있고, 어, 크로스백을 하나 메고 있습니다. 어, 프린팅 역시나 잘 들어가 있고요. 뒤쪽 보시면 이렇게 등 쪽에도 프린팅이 아주 세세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역시나 two face는 아니고 one face만 하고 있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처음에 보신 과학자 빼고는 모두 one face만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여자 탐험가도 보셨습니다.
자, 마지막 굉장히 상남자 스타일의 이 정비사분이 나오셨습니다. 일단 손에는 이렇게 정비 도구 하나 들고 있고요. 옷 쪽에도 이렇게 뭐가 튀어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얼굴에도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죠? 네, 정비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묻은 모양이에요. 등 쪽 보시면 등 쪽에도 이렇게 어, 이게 몽키 스패너인가요? 뭐 어쨌든 뭐가 하나 꽂혀 있고 등짝에 이렇게 멜빵이 연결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이 뭐 뒤통수가 드러나기 때문에 투페이스는 아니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정비사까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동 실험실을 보기 전에 폭포와 기타 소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폭포, 그리고 카약, 그리고 악어, 그리고 이렇게 파리지옥, 파리지옥 뭐 식충식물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어쨌든 파리지옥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관절이 있어서 이게 목, 목 부분이 움직일 수 있고요. 요 뒤에 보시면 고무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어, 이 안에 거미가 이렇게 죽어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걸 닫을 때 그냥 이렇게 뭐 헐겁게 닫히는 게 아니라 착 하고 이 고무줄 덕분에 이렇게 짱짱하게 닫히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빡빡해서 저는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면 연출도 되게 가능할 거, 어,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 이 부분 아쉽지만 그래도 요 특수브릭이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뭐 재밌게 나름대로 이 안에, 어, 곤충이 들어가 있는 것까지 표현했다는 부분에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악어 부분, 악어 부분은, 어, 브릭 몇 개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렇게 일단 턱관절은 방금 보신 것처럼 움직이고요. 여기 부분이 저는 인상적이었어요. 꼬리 부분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완전히 자유로운 각도는 아닌데 이쪽이 좀 빡빡하고 이쪽은 많은 각도를 그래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요 위에 밑에 이렇게 테크닉 브릭으로 다른, 어, 브릭과 브릭을 이렇게 핀으로 연결해주는, 어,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간단하지만 나름 괜찮은, 어, 소품으로 들어가 있는 피규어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제 카약 부분을 볼 건데요. 카약 같은 경우는, 어, 빨간색 그냥 통으로 되어 있는 브릭이에요. 그냥 거기다가 이렇게 뭐 디테일이라면 디테일이죠. 브릭 하나, 그리고 앞에 뭐 약간, 어, 고프로인가요? <laughs> 네, 이런, 어, 액션 캠 하나를 달아주게 됩니다. 요것도 아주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뭐 나름 괜찮은 소품. 네, 요건 뭐 흔치는 않으니까요. 이런 소품으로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기타 파트에서 가장 큰 파트라고 할 수 있죠. 요, 어, 폭포 파트인데요. 여기 계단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이렇게 싹 빼면 여기 보물이 숨겨져 있는 것도, 이게 사원으로 가는 계단이라고 이제 제품 설명에 나와 있던데 사원이 없으니까 뭐 <laughs> 걔네들의 주장이죠. 네, 어쨌든 이렇게 딱 숨기, 숨겨져 있던 보물이 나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폭포는 여기 비닐로 되어 있는데 여기 가운데 뻥 뚫려 있죠. 왜 그럴까요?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요거를 밀어주면 이게 앞으로 뚫고 나가게 되는데 요 브릭만으로 안 뚫고 나가죠. 여기다가 악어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아이고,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악어를 슉 내밀면 열고 빼꼼하게 이렇게 빼꼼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요 부분 나름, 나름 괜찮은 기믹 같죠? 네, 요거를 나중에 카약으로 이렇게 가-, 바꿔서 카약으로 한번 시도나 해볼까요? 카약으로 바꿔서 이렇게 껴주면 이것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아, 포, 이게 폭이 잘 안 맞네. 폭이 어쨌든 약간 삐져나온 상태에서 슉 하면 카약도 이렇게 연출은 해줄 수 있겠네요. 어, 다시 넣을 때 이 카메라가 좀 걸리는군요. 네, <laughs> 이거 생각을 못했네. 이제 이 제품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정글 이동 실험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주인공 이동 실험실입니다. 어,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 어, 차량이고요. 일단 손, 손바닥보다 좀 큰 크기, 뭐 손, 뭐 손이 좀 큰 분은 그냥 가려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크기고요. 바퀴는 여섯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제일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옆에가 싹 열려요. 옆에가 열리고 위에도 이렇게 싹 열리는데, 이 안쪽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 그리고 여기는 지도, 그리고 이쪽은 뭐 계기판 같은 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어, 요 부분이 뭐 안쪽이 디테일하진 않지만 나름대로, 나름대로 재밌는 그런 기믹 파트였던 것 같고요. 어, 제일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요 앞에 요거를, 음, 바 같은 거를 표현할 때 이, 이게, 어, 뭐죠? 공구 브릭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게 되거든요. 근데 요 파트, 요런 조립법은 저는 처음 봤어요. 네, 요거 뭐 많이 조립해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요 조립법이 굉장히 특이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요렇게 그냥 투명, 어, 유리, 음, 벽에다가 이 옆에는 이렇게 뭔가 수납할 수 있게 열 수 있는 파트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뭐 다 별건 없죠. 뭐 뒤쪽도 뭐 열리거나 그러진 않고 뒤쪽 그냥 막혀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위에 뚜껑도 이렇게 열리긴 열리는데 요걸 뭐 그렇게 많이 쓸 일은 없겠죠. 안쪽은 이 인승으로 이렇게 차, 어, 의자가 두 개가 놓여 있고요. 이렇게 다시 닫아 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닫는 게 저는 이렇게 왜 안 되나 몰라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음, 조립하는 방식은 나름대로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브릭수가 적기 때문에 저는 전체적으로 조립이 되게 재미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조립하는 방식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창의적인 표현도 뭐 몇 군데에서 보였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만족스러운 조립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완성된 모습 보면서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사백이십육 개 그리고 minifigure 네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칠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식 발매 가격은 조금 높은 감이 있죠. 사실 시티 제품들이 저렴한 맛에 또 사는 게 있는데 이 제품은 조금 너무 비싸게 나왔다는 느낌은 들긴 들어요. 하지만 뭐 구성으로 봤을 때 어, 저 식충식물, 뭐 파리지옥이라든가 아니면은 악어, 그리고 카약 이런 부분들이 세세하게 들어있어서 구성이 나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립하는 재미도 꽤 괜찮았고요. 어, 스티커도 많지 않아서 조립하면서 방해받는 느낌도 없었어요. 미니 피규어들도 시티 제품치고는 좀 약간 특색 있게 다 잘 나온 것 같아서 어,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뭐 딱히 단점을 뽑으라면 어, 저한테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유일한 단점이라면 역시나 아까부터 말씀드린 가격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곧 있으면 단종도 앞두고 있고, 그리고 또 인기가 그렇게 많은 제품은 아니라서 그런지 할인폭이 꽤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그 가격대에 구매한다면 아주 괜찮은 구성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시티를 조립할 때 굉장히 밋밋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서는 오히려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하고 뭔가 시-, 디오라마를 만들기에는 시티만큼 좋은 제품들이 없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시티를 좋아하시는 성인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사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 구매가 가능하시다면 나름 추천드리고 싶은, 어, 괜찮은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레고 시티 육공일육공 정글 이동 실험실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